자, 여러분들 오늘 또 할 게임 그래니시뮬레이터. 스팀에서 3,000원? 네, 판매하고 있는 제품이고 출시가 2019년도 4월에 나왔대요. 그래서 한번 해봅시다. 이게 보니까 뭐 이 사람 저 사람끼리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여기 join game, host game 뭐 하는 거 보니까 뭐 방 만들어서 하는 것 같은데 싱글 플레이 한번 해봅시다. 어? 뭐야? 뭐 레벨이 있네? Select level, first level이랑 세컨 레벨이 있네. 첫 번째부터. 오우, <laughs> 뭐야? <laughs> 어이구? 응? <laughs> 뭐야 이거? Kill your grandmother. 할머니를 죽이래. 그리고 오른쪽 위에 보면 Granny의 health, 할머니의 체력이고 이거는 내 체력 같은데? 그리고 뭘 4개를 먹어야 되나봐. 아니 이거 패륜 아니야? 어? 이거 애가 점프를 엄청 크게 하네. 뭐? 2kg 열 수 있다. 아, 어이구? 뭐야? 이런 데가 있는데? 옷장에? 오케이, 가봅시다. 할머니, 어디 계세요? <laughs> 열쇠. 여기 열쇠가 있나봐. 열쇠를 먹고, 뭔지 모르겠지만 먹고 보자. 먹고 병. 이렇게 있나? 이거 어떻게 아, 이렇게 던질 수가 있네. 집어서 이렇게 해서 게이지 채워서. 아, 오케이, 오케이. 병이 있네. 그래서 병을 들고. 어이구, 아유, 아이고, 왜 그래? <laughs> 아기야, 왜 그래, 왜 그래? 아, 왜 이렇게 떨어, 이렇게, 어? 긴장되나봐. 저기요. <laughs> 저기요. 저기요. 아유, 됐다. 아이, 자식, 긴장을 많이 하고 있구나. 열쇠. 어? 열쇠, 우선 열쇠 다 먹고. 열쇠를 얻다가 나중에 여는 것 같은데? 어딜 여는지 모르겠지만 내려가 보자. 할머니 어디 계시지? 할머니가 안 계시는데? 열쇠는 되게 많네, 집에. 할머니.
할머니. 아, 할머니 저기 있다. 할머니 저 앞에 있어. 야야야야야, 일어나봐, 일어나봐, 일어나봐. 아, 여기 긴장. 야야야야. 오오오오. <laughs> 발로도 차는데? 던지는 건가? 별 반응이 없. 할머니한테 들키면 안 되나봐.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오케이, 오케이. 할머니한테 들키면 안 되나 본데? 아무것도 없어. 국자. 할머니, 죄송해요. <laughs> 좀 이해해주세요. 아, 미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아, 게임이 너무 비현실적이야. 열쇠. 열쇠 먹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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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얘기야 이거. 열쇠 좀 먹자. 열쇠. <laughs> 열쇠, 열쇠. 아, 야야야야야, 야야야야, 꼈어, 꼈어, 꼈어. <laughs> 야야, 꼈어. <laughs> 아유, 아유. 오케이. 어딘가 비밀방이 있나? 뭔가 열쇠 계속 주는데? 밑에 방, 밑에 내려가는 데가 있다. 한번 내려가 보자. 뭐 있나? 집은 좋네. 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열쇠, 열쇠, 열쇠. 우선 열쇠는 다 먹자. 언젠가 쓸 수가 있으니까. 열리네? 근데 애가 힘이 되게 세네. 막 그냥 점프해. 후잇! 어? 뭐야? 금고가 있는데? 아? 야, 수류탄. 이건 또 뭐야? 얘가 식칼이야. 식칼은 조금 위험한데? 어? 렌치. 수류탄. 야, 열어봐. 아니, 이거 애가 손에 수류탄을 들고 있고, 이거. 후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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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잇. 할머니 어디 계시지? 얘는 귀여운데 이렇게 악마야, 애가. 애가 너무 악마인데? 할머니 어디 계시지?
여기 안 계시는데? 위층에 계시나? 야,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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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일어나! 아, 오, 로로로로. <laughs> 아니, 막 할머니가 발로 차, 왜, 어? 손자를. 키? 다시 내려가서 여기 열어볼게. 주전자. 좀 칼이랑 그런 건 좀 너무 좀 그러니까 주전자. 오른쪽 위에 저 표시를 빨리 없애야 되구나. 그래야지 게임이 끝나나봐. 자, 할머니 체력이 90이야. 아니 이거 할머니 뭐 이상한 총 들고 계셔. 뭔 총을 들고 계시? 아니 이거 그래니 시뮬레이터인데 이거 좀 <laughs> 게임이 너무 너무 미안해요. <laughs> 미안해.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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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 게임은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게임이. <laughs> 열쇠를 먹고 작은 데도 여기 또 박스가 있다. 아, 박스가 맞냐? 아. 저거 뭐지 저거? 여러분들 이거? 이것도 열어볼까? 이거 렌치. 아, 너무 잔인한데 게임이? 수리검. <laughs> 어? 나도 이거 있다, 이 총. 이거 못 먹나? 이거 못 먹네? 왜 못 먹어? 3,300원 하는 스팀에서 판매하고 있는 <laughs> 게임이거든요? 아니, 이 아기 그냥 귀엽게 생겼는데 이렇게 못됐어. 이렇게 악마야, 애가. 어디 계시지? 저기 있다. 저기 계시. 아, 죄송해요, 할머니. 미안해요. 아유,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죄송해요. 미안해요. 이것만 하고 끌게요, 할머니. 더 못하겠어. 아니, 할머니 체력이 근데 계속 올라가는데? 다시 99%야.
아, 근데 이거 발로 걷어차는 건지 근데 좀 너무한 거 아니야? 내가 점프도 가능해. 이거 왜 못 먹지? 이거 못 먹네. 집은 되게 좋은데 나갈 수도 있나? 아, 그 밖에도 산책이 가능하네. 응? 이게 뭐 첫 번째 레벨이라는데? 두 번째 레벨은 뭐지? 좀 다른가? 아, 미안해요. 아, 아우. 미안해요. 죄송해요. 뭐야? You didn't kill you. 너는 죽이지 못했다, 할머니를. 그래서 끝났는데? 뭐야? 끝이야? <laughs> 내 마음이 허락하지가 않아. 응? 아, 이런 거야, 게임이? 나는 뭐 할머니가 돼가지고 뭐 집안을 해서 뭐 하는 건 줄 알았는데요. 응? 자, 여기까지 <laughs> 여러분들. 여기까지 합시다.